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오일 역시나 오늘도 동구리 타이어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십팔 인치 휠이죠. G 팔십. 자, 이 휠을 이십 인치로 교체해놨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약속드렸습니다. 이렇게 휠 타이어까지 전부 교체하고 판매하는 딜러. 자, 신품 이십 인치 휠 타이어 정품. 멋진 이 휠 타이어로 역시나 커스텀 해놓으니까요, 차가 멋집니다. 보십시오. 대한민국에서 휠 타이어를 이렇게 신품으로 교체하고 판매하는 딜러가 몇 분이나 더 있겠습니까? 그치만 저는 최선을 다해서 모든 중고차에 제가 입고된 중고차로서 칠 종 서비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피피에프, 에이치유디, 거기에 full 방청 방음 undercoating, 그리고 이렇게 휠 타이어까지 교체를 합니다. 자, 휠 타이어 교체했고 기본 서비스 나가면 삼백만 원 이상 서비스입니다. 최소가 삼백입니다. 정확히 삼백오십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요. 휠 타이어만 벌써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이렇게 멋진 이십 인치 휠과 타이어, 신품 휠로 타이어로 고객님께 찾아뵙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저께 올린 영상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 광택만 하면 내일 차량 입고됩니다. 그래서 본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저렇게 십팔 인치 휠에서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약속대로 이십 인치로 교체하고 준비하고 판매를 합니다. 자, 블랙 시트고요. 깔끔하게 탔습니다. 파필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들어갔죠. 이렇게 다. 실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 이십이 년에 육만 팔천, 팔월 오일 두 시 사십 분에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갔고요. 당연히 후측방, 좌측방 모니터, 에이치유디 전부 들어갔습니다. 깔끔한 핸들링, 아주 깔끔한 실내, 그리고 제가 서비스 해주는 블랙박스, 이거는 고객님 원래 달렸던 블랙박스, 이렇게 전부 다 준비해서 판매하는 딜러, 대한민국에 몇 분 없으실 겁니다. 믿고 연락 주시면 보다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전국 최저가, 서비스는 삼백만 원 이상.
믿고 연락 주십시오. 좋은 가격, 좋은 차량, 좋은 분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